너 어딨어?
아, 나, 나 여기 있는데. 어, 나는 일단은, 어, 여기, 여기 지금 내가 아이언맨 선택했거든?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막 선택을 할 수가 있어. 어, 나는 어, 개인적으로는 사십오하고 팔십오를 좋아하거든?
너 뭐 좋아하는데?
일단 사십오는 어, 요거, 요거. 일단 요건데,
자동으로 슈트가 입혀지네?
어, 요거는 처음에만 할 때. 이제 그냥 이렇게 되고 다시 올 때는 다시 이렇게 날라와. 잠깐만, 요거를,
이게 아이언맨 쓰리에 나왔던 거야?
아니?
그럼.
십일호인가 그 정도에 나왔던 거야.
죽었는데 얘?
내가 그걸 했어. 롤플레이를 하면 캐릭이 안 나. 해가지고 저기 처음 할 때 입혀주잖아. 그래가지고 저기 가서 입으면은 제가 입혀주는 것처럼 나온단 말이야. 근데 그렇게 잘 돼 있진 않아.
얘 누구 있는데? 얘는 뭐 하는 애야?
밀어. 됐다.
쟤는 누구야?
여기서 어떤 얘, 다른 얘. 안 돼. 뭐야? 버그 수트? 이런. 아, 이거 버그가 좀 많이 생겨.
쟤는 그건데? 워머신. 워머신 아니야?
어, 워머신처럼 생겼는데 원래 사십오인데 버그 때문에 색깔이 안 됐어.
응.
색깔이 원래 되거든. 내가 이게 좀 테스트 버전이라 버그가 많아. 아, 나 롤플레이 모드.
헐크도 있네.
어, 아, 야, 내 자리야. 내 자리야.
아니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이, 이게 하나밖에 없어서 그래? 이거 완전 십일호네? 지들끼리 싸우네?
응. 근데 여기 서버에서 싸우지 말라 나오는데. 어, 됐다, 됐다. 지금 잘 됐어. 다시. 철컥철컥. 이렇게 막 뜨긴 뜨는데. 어, 이렇게 했다. 안 돼. 아, 뭐야. 뭐야, 나 이거 점프 버튼이 사라졌어.
또 버그야?
아, 버그겜. 아, 나 버그겜. 역시 버그겜. 아니, 애들 왜 이리 많이 싸워. 시끄럽게. 아, 그냥 입겠습니다. 다시 됐다. 날겠습니다. 자, 일단 디테일 겁나 좋고요. I believe I can fly.
어, 내려, 내려, 또 내려.
제일 높은 빌딩이야?
어, 여기 제일 높은 거거든? 어, 마스크.
누구 있는데?
아, 왜 때려? 왜 때려? 왜 때려? 왜 때리냐고! 안 돼. Eject. 어, 제가 내가 하려는 것 같다. 걸스트 히 잠깐. 이렇게 막 다닐 수도 있어. 예. 하고 또 얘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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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펄서건도 쓰고.
착지를 이렇게 못 없게.
아, 그리고 요것도 탕! 위로 가가지고 내가 알기로는 이 제작자가 내가 보기엔 딱 그걸 해놨거든. 딱 이제 여기에서는 이렇게 하면은 탕 소리 안 나는데 이제 여기는 이제 올라가서 하잖아. 그러면 땅! 응? 왜 안 돼? 어쨌든 되게 만들었어. 땅! 이러고 이제 또 뭐 보여드릴까요? 음. 얘는 음, 버그가 좀 많은 서버인데 사람이 이렇게 많아요. 그리고 얘는 키 큰 얘인데? 아, 하나 버그게임. 제가 그 어, 팔십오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크 팔십오. 아, 하나 버그게임. 잠깐.
이 뭐지? 색깔 제대로 안 나온 거지.
어, 버그게임. 지금 하고 뭐 아빠는 뭐 원하는 거 있어? 보고 싶은 거?
왜 죽어?
아니, 버그 있으면 죽으면 뭐야, 나 잘못 선택했어. 마크 에잇, 음, 뭐 마크 몇이야 이거? 음, 이게 어, 음, 그게
어우, 이 하늘 멋있다.
하늘 아니야, 바닥이야.
바닥이 더 하늘처럼 더 멋있는데?
음, 바닥 가서 죽으면 이런 버그도 생겨. 아이고, 뭐야.
음, 근데 아빠는 뭐 보고 싶어요? 피스톤.
뭐가 달라? 어, 이거 헐크버스터도 있어, 여기도?
어, 그게 사십, 사십사인데 여기에 없는 것 같아.
그러네, 없네. 사십삼 다음에 사십오지?
렉 걸리, 렉 걸려. 렉 많이 갈 것 같아. 마크 일인데 왜 마크 영 됐냐? 마크 쓰리. 마크 쓰리입니다. 잠깐만. 나 이것까지 구현해놨으면 진짜 내겠는데, 그 마크 투에서 그거 하잖아요. 어, <laughs> 아니, 마크 투에서 그 하늘 가다가 죽지 않아?
뭐야?
그 죽을 뻔했지. 그게 구현해놨을까? 안 될 것 같은.
그거 뭐 결로 생겨갖고 어, 얼어갖고 되는 거?
응.
떨어지는 거?
이게 또 IronMan 말고 다른 애들도 있는데, 음, 난 컴퓨터가 아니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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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캡, 캡틴 아메리카하고 걔밖에 못해. 그 블랙팬서, 블랙판더. 보여줄까? 아니, 애들 싸운다니까? 봐봐. 음, 리폴서건도 있어가지고. 봐봐, 이, 이것도 버그가 많은 게임이라 봐봐. 이렇게 하면은, 아, 다 됐네? 이게 가끔씩 다 안 될 때.
쟤 왜 이게 헬멧만 쓰고 다 돌아다니는 거야,
부셔진 거 아니면 뭐.
아, 장갑도 꼈구나.
뭘 봐? 뭘 봐? 뭘 보냐고? 응. 아무 짓도 안 하는 애. 가끔씩 어, 이렇게 얘는 퀄리티가 이렇게 좋습니다. 아, 내가 진짜 보여주고 싶은 거는 마크 팔십오인데 그게 지금 여기서 안 나오거든? 나왔으면 좋겠는데 잘 안 나와. 버그 게임이라. 역시. 어차피 이거 테스트 버전이니까 인정해줄 수는 있는데. 어, 팔십오 소환할 거야. 마크 팔십오. 팔십오. 되, 됐다, 됐다. 마크 팔십오. 마크 팔십오.
이거 어디 나왔던 슈트인데?
그, 엔드게임. 그거.
야, 엔드게임 나노 슈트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나는 추천데, 봐봐. 봐봐. 근데 이게 Roblox가 너무 그, 작은 것까지는 구현이 안 돼가지고 잘. 그래서 요것밖에 안 했어.
음, 좀 다르긴 하다, 이 모습이.
날라가잖아. 그리고 에너지도 더 많이 생기고. 똑같네. 응. 마스크 벗었어. 어떤지 모르겠는데. 얘 벌써. 뭐야, 얘 타노스야. 뭐야.
싸워.
타노스 아닌데? 뭐지, 쟤. 쟤 그거 아니? 아, 아까. 역시 헬멧을 쓰네. 그 뭐지? 뭔가, 뭔가 하고 있었는데? 무슨 스킨. 아, 얘도 그거 내 아이언맨 선택했는데, 스킨이 뭐, 무슨, 가방 수트 뭐야? 가방 수트! 가방 수트! 아, 나, 그게 마크 파이브인가? 그치, 마크 파이브 아니야? 마크 파이브일 거야.
아이언맨 투에 나왔던 거?
음. 어, 체커, 체커, 체커. 날라오는 영상인데, 그 아까 전에 봐, 보셨죠? 딱 그 가방 하는 거요. 이제 또, 음, 캡틴 아메리칸가 두 번째가? 음, 얘는 뭐 없습니다. 뛸 수도 있고, 이렇게. 공격할 수. 이, 얘 팔콘인데 왜 싸우지? 어쨌든 블락. 음. 뭐 요거밖에 없어, 얘는. 되게 아무것도 아니지?
응.
블랙팬서도 그래.
왜 이러고 있어?
음, 블랙팬서잖아. 클로. 지금 뭐 공격해도 아무것도 아니고 이렇게 하면은 공격은 샥.
뭐야, 저 뭐 너클밖에 안, 안 찾았어?
푸싱.
슈트는 왜 없어?
음, 몰라.
응?
나만 안 되는 건가? 그리고 애들한테 공격을 이렇게 받잖아.
무슨,
네가 죽인 거야?
아니, 나 안 죽였어. 날 때려. 날 때려. 에너지, 오, 찼다, 찼다, 찼다. 여기.
쟤 너 따라오는데?
나가. 어, 블랙팬서도. 뚝배기, 뚝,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뭐, 이거밖에 안 됩니다. 뭐, 별거 아니죠? 뚝배기? 어, 별거 아니지. 원래 애들 보면 헐크하고 팔콘도 막 하잖아. 근데 나만 안 된다니까.
방법이 있겠지.
응.
오케이, 마무리?
오케이, 마무리합시다.